용산 국방부 내에 에, 지하벙커 있어요?
좀 얘기를 안 했으면 하는 게 이제 저희들 생각인데 뭐
지하벙커 있냐고요? 왜 안 해요? 그 지하 통로 있어요?
여러분들께서도 잘 아시다시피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은 지난 삼월 이십일
미사일을 또 쐈습니다. 이런 시, 뭐 물론 국방부 장관으로서
장관님, 그 용산 국방부 내에 어, 지하벙커 있어요?
예. 그 좀 얘기를 안 했으면 하는 게 이제 저희들 생각인데 뭐 그렇습니다.
지하벙커 있냐고요? 왜 안 해죠? 왜 안 해요?
이제 예, 저는 이제 군사 에, 지도자로서 할 수 있는 발언이 있고 뭐 다른 분들이 하는 거하고 좀 다른 게 때문에
장관님, 그 지하 통로 있어요?
의원님 그 그런 말씀은 좀 제가 비공개로 해주시거나 개별적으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제가 지금 저 장관님의 지금 답변이 아주 적절한 답변입니다. 이것을 조감도 놓고 지하벙커 위치가 어디에 있으며
필요 최소한의 범위 내에만 저희가 대각강 같이 낮은 그 저 담을 설치하고.
지하 통로가 어떻게 구성돼 있으며 그런 얘기를 당선자가 했지요. 지금 장관께서도 그 말씀을 지금 못 하시는 거예요. 법 때문에, 보안 때문에, 안보 때문에.
아마 이 윤 당선인 계획대로 한다 그러면은 이 사.
제가 대통령이 되면 대통령 집무실을 광화문 정부종합청사로 이전하겠습니다. 청와대 대통령 시대 끝내고 광화문 대통령 시대를 열겠습니다. 구중궁궐 같은 청와대를 나와서 국민들 속으로 들어가고 늘 소통하고 함께하겠습니다. 이천십이 년 문재인 대통령님 그 기자회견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이천십칠 년에 또 이제 나오셔서 이제 당선되셨는데 그때도 또 비슷한 말씀하셨죠. 문재인 대통령께서 두 번이나 공약하셨던 사항을 우리 윤석열 당선인께서 지금 실행하고 계신 것이고, 광화문을 가지 않은 것은 여섯 명의 대통령이 전부 광화문 검토했는데 안 된다고 낙, 결론이 났기 때문에 검토를 하다가 똑같은 광화문 지역에 사는 분들에 대한 불편, 재밍이라 해서 통화가 막아지는 거, 광화문 광장에 시위하지 못하는 거 등등등 그 주변에 또 많은 건물, 이런 여러 가지 불편들을 감안할 때 국방부가 최선이라고 생각하고 용산으로 결정한 것입니다. 이게 여섯 명의 대통령이 못한 거를 일단 청와대 들어가서 한 일, 이 년 있다가 그 다음 옮기라 하는 걸 옮기지 말자고 하는 뜻이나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 많은 대통령들이 여섯 분이나 되는 대통령이 들어갔다가 결국은 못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 전철을 밟으라고 하는 건 좀 너무 과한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용산으로 이전한다 합시다. 이전한다 하더라도 시간을 갖고 제대로 이전해야 될 것 아닙니까? 이 청와대 옮기는 게 그냥 무슨 어린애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갔다가 다시 돌아오고 이럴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걸 그렇게 급속속에 그냥 옮겨야 되는가 이거예요. 본의원이 생각할 때 상식으로 본다면은 청와대 들어오셔가지고 일 년이고 이 년이고 삼 년이고 계획을 세워서 그리고 차분하게 옮겨 제대로 된 옮김이 되는 거지, 지금식으로 갑작스럽게 광화문에 간다고 그랬다가 용산으로 바로 옮기는 이걸 국민들이 누가 이게 제대로 한다고 하겠느냐 이거예요. 이게 비상식 아니냐 이겁니다.
그러니까 군은 어떤 시간 장소에서도 적이 도발하면 바로 대응하게끔 훈련되어 있는 조직이에요. 그런데 사월연합 연습 때 북한이 도발하면 이사 중에 난리가 나서 그때 대응한다, 공백이 생긴다는 논리는 군의 기본적인 체제를 모르는 이야기다. 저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그래서 한 시까지
정확하게 말하면 윤석열 당선자는 광화문 시대를 열겠다고 했습니다. 광화문 시대를 여는 게 아니라 용산 시대를 여는 겁니다.
출발해야 된다.
그거부터 사과를 해야지. 아니, 나 너무 뻔뻔한 것 같아요.
한 시 이십 분까지.
그러면서 문재인 대통령이 광화문 그거 안 했던 거, 이렇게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못했던 것을 가지고 안 했으니까.
가짜 안보 뉴스나 뭐 억지 주장 때문에 국민들께서 안보 불안을 심각하게 느끼신다면 국방부가 적극적으로 나서서 잘못된 주장들을 바로잡고 안보 불안을 해소하는 것, 저는 그게 국방부 본연의 책무에 포함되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십니까?
여러 가지 선택지를 가지고 검토를 하다가 이제 최종적으로 용산으로 했던 것이고, 광화문 시대나 용산 시대나 국민들에게 가까이 가겠다는 그런 기본 취지에서는 전혀 차이가 없다.